저는 청년 정책과 관련해서는 이런 마-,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어, 좀 미안한 마음? 제가 웬만하면 미안한 마음 잘 안 갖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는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이 그런가 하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은 취업이라든가 이런 고민들이 많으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고민이 잘 없었어요. 이게 고도 성장기였기 때문에 파이가 계속 커져서 그 이 잡을 구하려는 우리가 더 갑의 입장이 있었거든요. 어, 십 퍼센트씩 성장하고 팔 퍼센트씩 성장하고 이런 성장률의 시대에 살았는데 그렇, 그때는 그게 되게 당연하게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이런 그런 시기가 영원히 지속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우리가 많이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의 소위 말하는 엠지 세대, 여러분의 세대는 정치에 관심이 없다라는 말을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진짜 정치에 관심이 없었던 건 우리 세대예요.
청년 정책의 행정 시스템 강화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어, 현 정부를 통해서 어, 청년 보좌역 제도의 도입과 그리고 청년 인턴제 확대, 정부위원회별 청년위원 배출 비율 확대 등 다양한 청년의 참여와 기회가 어, 다양하게 제공되어 있음에 정말 희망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수많은 청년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위원회와 민간 기반 조직들은 존재하나 그 속에서 유의미한 아이디어들을 분별하고 직접 집행할 수 있는 그런 행정 조직이 정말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따라서 청년청과 같은 그런 행정조직 제도의 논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국민의힘 의원님께서 청년청에 대한 법안을 국회에 발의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는 그 발의하신 내용들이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청년들은 그 청년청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좀 긍정적인 답변 부탁드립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일서 지역에 오는 것 중에 하나는 제가 뭘 설명하고 훈계한다기보다는 많이 듣고 배우려고 하는 거거든요. 사실, 어, 저는 잘하고 싶은 선의가 있습니다. 정말 잘하고 싶어요. 정말 잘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예, 제가, 어, 그동안에 어떤 받았던 그 이런, 이런 경험이나 이런 걸 가지고 정부의 정책을, 어, 이끌어갈 수 있는 입장이 됐, 됐는데 왜 잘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잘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많이 들으면 좋고요. 정말 청년청을 원하십니까? 어떠세요? 그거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그렇게 통합되는 정책, 이 기구가 있었을 경우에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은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민의힘이 발의된 것인데, 이번 국회가 끝납니다. 국회, 국회가 끝나고 새로운 국회가 시작됐었을 때 저희가 그 청년청을 만드는 것을 어, 어느 정도의 아까 말한 우선순위를 두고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어, 저도 그렇고 우리 국민의힘도 그렇고 청년 정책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대단히 중요하고 어, 그걸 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허다리 짚지 않고 제대로 된 어, 그 이, 이 정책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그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저희가 의견을 잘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어, 어떤 청을 만드는 거는 필요가 있으면 하는 거고 그 필요가 충분하다면 하는 겁니다. 그런 차, 그런데 음, 저나 우리 국민의힘은 청년 정책을 더 잘해야 된다는 그런 그 이 마음가짐이 충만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어, 이 청년 정책들을 많은 정치인들이 수십 년간 얘기해 왔잖아요. 근데 뭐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그러니까 중구난방으로 뭐 이것 좀 주고 이것 좀 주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어, 그런데 어느 하나를 통합해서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필요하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이 청년이라는 이 카테고리가 되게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청년이시긴 하지만 각자의 뭐 이해관계라든가 원하는 게 딱 같습니까? 그렇지는 않죠. 그러니까 그걸 하나로 묶는 게 나을지 아니면 각 부서마다 청년 정책을 그 아주 강제적으로 할당해서 이거를 하, 하라고 운영하는 게 맞을지는 어떤 게 더 나을지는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청년 정책을 정말 다, 잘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좀 단편적이지만 청년 정책에 대해서 우리도 많이 준비하고 있거든요. 전에 제가 음, 숭실대학교에 처음 가서 얘기했던 것 중에서 어, 그 즈음에 파격적인 어, 이 장학금 제도를 준비하겠다고 정부와 함께 준비하겠다고 했는데요. 어, 정부에서 충분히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아마 어, 그것을 준비하고 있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걸 한번 나, 봐주시고 그리고 혹시 다시 제가 뵐 기회가 있을 때 그걸로 부족한지 아닌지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청년 정책과 관련해서는 이런 마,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어디서 해, 해봤, 했던 말이긴 한데요. 어, 좀 미안한 마음? 제가 웬만하면 미안한 마음 잘 안 갖거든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께는 미안합니다. 어떤 면이 그런가 하면 이게 어차피 시대적인 상황이었어요. 우리 신, 신법처 차관도 마찬가지지만 저희가 여러분처럼 청년 생활할 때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은 어, 이 취업이라든가 이런 고민들이 많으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고민이 잘 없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이게 고도 성장기였기 때문에 파이가 계속 커져서 그 이 잡을 구하려는 우리가 더 갑의 입장이 있었거든요. 특별히 그 뭐 이 그 양질의 그 일자리들이 나라가 계속 경제가 규모가 커지고 이 파이가 점점 점점 제로섬 게임이 아니었던 거죠. 매년 어, 십 퍼센트씩 성장하고 팔 퍼센트씩 성장하고 이런 성장률의 시대에 살았는데 그렇 그때는 그게 되게 당연하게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이런 그런 시기가 영원히 지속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정책을 보는 담당자들이나 아니면 그거 그 청년의 입장에서 아 이런 이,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 이천 년대 초중반을 넘어서면서 그게 당연하지 않은 걸로 됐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이유는 그런 거죠. 사실 누구의 잘못은 아니에요. 나라가 그만 발전, 그만큼 발전해서 더 이상 그런 식의 경제 성장은 세계 어디에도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우리가 개도국이 아니라 선진국이 되면서요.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저희 우리가 가졌던 그 성-, 청년 시기의 고민이라든가 어려움보다 훨씬 더 힘드실 거라는 걸 제가 너무 이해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저희는 죄송하고 미안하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잘해드리고 싶은, 잘해드려야 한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근데, 어, 저는 아, 상대, 다른 상대에 대해서 아, 너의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라는 말을 믿지 않거든요. 그거 어떻게 백 퍼센트 이해해요? 그거는 입장이 다르잖아요. 그건 모르는데 다만 노력할 뿐이죠. 그렇게 노력하는데 노력하는 것이 결국은 이런 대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저희가 희소한 자원을 권위적으로 배, 배부할 때 어떤 배분을 통해서 청년의 삶을 낫, 낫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을 대상으로는 아니지만 저희도 정치에 참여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치 참여가, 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 음, 저는 우리가 많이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의 소위 말하는 엠지 세대, 여러분의 세대는 정치에 관심이 없다라는 말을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진짜 정치에 관심이 없었던 건 우리 세대예요. 저희가 이십 대 때, 때, 그리고 지금 뭐 교수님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그때의 그 청년층의 투표율과 지금 여러분의 투표율을 비교해 보시라고요. 우리가 훨씬 낮았어요. 뭔가 착시를 갖고 있는 거죠. 지금, 지금의 청년 세대는 굉장히 정치에 대해서 그리고 자기 삶을 정치를 통해 바, 바꾸려는 그, 그런, 어, 입장을 갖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청년이, 청년 세대가 정치에서 목소리를 더 내고 청, 청, 그, 그, 거기서 지분을 많이 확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룰대로라면 그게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렇게 절대적인 그 승부를 보게 되면, 어, 제가 어디서 얘기했지만 이십, 이십 대나 삼십 대의 저하고 지금 오십 먹은 저하고 보면, 어, 이십 대, 삼십 대의 제가 머리는 훨씬 좋겠지만 이 경험이라든가 그동안 쌓아온 거라든가 퍼포먼스라든가 이런 걸 비교했었을 때는 당연히 오십 대에 제가 이길 거예요. 그런 식으로, 어, 정치 참여라든가 이런 거를, 어, 재단하듯이 기준을 나눈다면, 어, 이십 대나 삼십 대나 삼십 대 초반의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정치에서 자기 목소리를 실제로 차지하는 중요성에 비해서 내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정치적인 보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그러니까 저희가, 어, 이번 비례공천, 그리고 저희가 몇 군데 얘기했는데 저희가 그 우리 당이 어, 많은 국민들에게 일반적으로 사랑을 받아왔던 지역들이 있어요. 뭐 강남 지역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국민공천이라고 해서 제한 없는 어, 어떤 그 이 공모를 받고 그 중에서 선택을 할 거거든요. 어, 저희는 그 과정에서 어, 이 청년 세대가 정치에 효율적이고 실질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를 넓히기 위해서 노력해 볼 겁니다. 예. 어, 부족할지 모르지만 어, 그런 마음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